예배를 이렇게 준비해요. 하나님께 예배할 공간을 만들어요. 성경책, 십자가, 말씀 액자 등을 준비하여 일상의 공간을 거룩한 예배 공간으로 만들어요. 나의 생각과 마음을 준비해요. 오월 둘째 주 가정예배를 우리 가족을 예배의 자리로 불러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며 화면의 기도를 함께 드려요. 우리의 마음을 가득 담아 한 목소리로 하나님을 찬양해요.
어버이 우리를 고이시고 동기들 사랑에 뭉쳐있고 기쁨과 서름도 같이 하니 한간의 초가도 천국이라. 고마워라 임마누엘, 예수만 섬기는 우리 집. 고마워라 임마누엘, 복되고 즐거운 하루하루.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이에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면서 화면을 보며 한 목소리로 말씀을 읽어봐요.
오늘 말씀에서는 어떤 하나님의 놀라운 이야기가 펼쳐질까요? 귀를 쫑긋 세우고 마음을 활짝 열고 성경 이야기를 들어봐요.
이스라엘 백성이 시내산에 도착하자 하나님께서 모세를 부르셨어요. 그리고 두 돌판에 열 가지 계명을 직접 새겨주셨어요. 이것을 십계명이라고 불러요. 십계명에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 네 개, 이웃을 사랑하라는 말씀 여섯 개가 적혀 있어요. 그중 다섯 번째 계명에는 우리를 낳으시고 기르신 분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적혀 있어요. 네 부모를 공경하라. 이 말씀에는 부모님뿐 아니라 웃어른과 선생님을 공경하라는 의미도 들어있어요. 공경은 부모님과 웃어른들의 말씀에 순종하고 기쁘게 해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분들을 존경하는 것이랍니다. 부모님과 웃어른들을 공경하는 것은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의 기본이에요.
샬롬! 시흥교회 가정예배에 함께 하시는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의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에서 하나님께서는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하여라. 너희가 내 말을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나의 거룩한 백성이 될 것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이 꼭 기억하고 지켜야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십계명이란 형태로 전해주셨습니다. 십계명의 열 가지 계명 중 첫 번째에서 네 번째 계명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계명이고, 다섯 번째에서 열 번째 계명은 사람과 사람 사이의 일에 대한 계명입니다. 즉 일에서 사 계명은 하나님 사랑에 관한 계명이고, 오에서 십 계명은 이웃 사랑에 관한 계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중 이웃 사랑에 관한 첫 번째 계명으로 내 부모를 공경하라 라는 계명을 주십니다. 이는 부모를 공경하는 일이 다른 사람을 사랑하는 일의 시작이요 근본이며 그 기초라는 것을 뜻합니다.
이것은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을 사랑하지 않고서는 다른 사람들을 사랑할 수 없으며 우리 부모님을 섬기지 않으면서 다른 사람을 섬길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부모 공경을 이웃사랑의 첫 번째 말씀으로 주실 만큼 이것을 매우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그래서 이 계명을 지키는 사람들에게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라는 약속의 말씀도 주셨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에베소서 육 장 이 절에서 이 계명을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다 라고 하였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부모를 공경하는 사람에게 복을 허락하시겠다고 약속을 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이 복을 주신다는 이 복 자체가 아니라 이만큼 하나님께서 우리가 부모님과 또 어른들을 공경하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이번 주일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일 년의 모든 날 부모님의 은혜를 감사하고 기억해야 하지만 특별히 이번 주간에 더욱더 우리를 낳아주시고 성장하기까지 먹이시고 입히시고 필요를 채워주신 우리 부모님들 그리고 우리 어르신들을 기억하고 감사하시는 이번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성경 이야기를 통해 우리 가족에게 어떤 감동을 주셨나요? 잠깐 영상을 정지하고 화면에 나오는 질문을 가족들과 함께 나누어 보세요. 오늘 우리 가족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마음을 모아 기도하는 시간이에요. 화면을 보고 함께 기도드려요. 다 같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며 가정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